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와 합의 후에도 실형이 선고될 수 있나요? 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와 합의를 하더라도 범행의 횟수가 많거나 절취 금액이 크고 전과가 있거나 범행 수법이 조직적 계획적이었다면 법원은 이를 중대한 범죄로 판단해 실형을 선고할 수 있습니다. 합의는 양형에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는 재판부 재량사항으로 절대적인 감형 보장은 없습니다. 특히 동종 전과가 여러 건이거나 집행유예 기간 중 재범한 경우에는 사회적 위험성과 재범 가능성을 이유로 실형이 불가피하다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단순히 합의서 제출에 그치지 말고 반성문, 탄원서, 치료 및 재범 방지 계획 등 종합적인 선처 자료를 준비해 재판부가 피고인의 태도와 변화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사건 초기부터 방어 전략과 자료 제출 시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